안녕하십니까. 약사친구들 약침방송 최일용 약사입니다. 오늘은 아로나민으로 유명하죠. 푸르설티아민과 요새 각광받는 벤포티아민이 두뇌 기능에 과연 좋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로나민 성분으로 유명한 푸르설티아민은 마늘 주사로 사실 또 유명해요. 마늘 주사가 이제 푸르설티아민이 우리 몸의 에너지가 되는 ATP를 생성하면서 근육 피로를 일으키는 젖산 축적을 방지하거든요. 그러면 신경통이나 근육통, 관절통, 신경염, 말초신경마비, 심근대사장애, 변비, 위장운동 기능장애, 척추염 이런 데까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주사를 맞게 됐을 때의 문제는 연세대 의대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교수님에 따르면 두통, 발열, 소화장애, 저혈압 쇼크, 가슴 울렁, 호흡기 및 피부 알레르기 반응도 있을 수 있다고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마늘 주사의 성분이 이제 아로나민으로 유명한 약의 성분이죠. 근데 두뇌에서 에너지원이 되는 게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로 산소도 필요한데 포도당과 케톤체입니다. 근데 포도당이 가장 많이 쓰이죠. 근데 포도당이 우리 뇌에 들어가서 저 그림의 불꽃처럼 잘 활성화돼서 신경이랑 두뇌가 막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게 그 마늘 주사 성분 이 푸르설티아민입니다. 티아민 그리고 또 벤포티아민도 마찬가지고요. 티아민이 몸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에너지 대사랑 관련이 되거든요. 이게 피로인산, 티아민 피로인산이라는 게 돼가지고 이게 약 90%는 10개 중에 9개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어떤 에너지를 만드는 것에서 작용을 하고 나머지 10%는 이 DNA, RNA를 만드는 어떤 pentose phosphate pathway라는 것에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잘 작용을 해야 이 어떤 신경이나 또는 에너지 생성에 도움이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포에서는 어떤 이 TCA 사이클, 어려운데 TCA 사이클, 그러니까 에너지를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아미노산이 또 TCA 사이클에 들어가는 거, 또 포도당이 녹아가지고 또 그 에너지로 만들어진 이 과정에 다 필요한 게 티아민 피로인산입니다. 그런데 티아민은 이 어떤 transketolase를 작동시켜서 신경섬유의 마이엘린 수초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신경통이나 관절통이나 근육통에 그래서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에너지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신경세포랑 에너지가 잘 기능을 하게 만들어서 그 신경통, 관절통에 근육통에 도움이 된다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티아민은 탄수화물 대사의 보조 효소로서 젖산이 축적된 걸 억제합니다. 우리가 막 육체적인 일을 하고 어떤 힘든 일을 하게 되면 근육 운동을 하게 되면 젖산이 생기거든요. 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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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가게 해주는 게 티아민이고, 그리고 피루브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게 잘 빠져나가게 에너지로 만들어지게 해주고, 그리고 핵산 생성, 그래서 DNA, RNA 같은 또 신경조직에 에너지 공급이 되고 신경기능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게 티아민이고, 에너지 생산을 통해서 체력을 증진하고 포도당이 뇌에서 제대로 기능을 하게 한다. 신경에서 제대로 기능을 하게 하는 게 티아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대사 과정은 좀 생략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젖산이 축적되고 미엘린이라는 수초, 신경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그 전선 있잖아요. 전선이 잘 싸고 있어야지 스파크가 안 일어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신경세포에도 미엘린이라는 수초가 잘 이게 버텨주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감소되는 것을 방지하고 어떤 신경 독성으로 작용하는 glutamate나 또는 산화적 스트레스 이런 게 생기면 세포가 사멸되거든요. 그것을 방지하는 게 티아민의 기능입니다. 근데 티아민이 그냥 티아민은 우리 몸에서 그냥 빠져나가요. 그래서 어떤 지용성으로 만들어서 그 소장에서 흡수율을 좀 더 높이고 좀 더 오래오래 우리 몸에 머물러서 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유명한 푸르설티아민이나 벤포티아민입니다. 그냥 티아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최대 흡수량이 30ml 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용성으로 바뀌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좀 더 작용을 잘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푸르설티아민으로 유명한 건 아로나민이나 엑세라민이나 뭐 이런 게 있고, 뭐 벤포티아민은 임펙타민이 가장 유명하죠. 그리고 벤포벨이나 메가트루, 비맥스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건 제품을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 성분에 대해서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임팩트 있게 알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이 벤포티아민은 푸르설티아민에 비해서 좀 효과가 두뇌에 대해서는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어요. 왜냐하면 푸르설티아민이 좀 더 지용성이 강하고 벤포티아민은 장에 들어오면은 수용성이 돼서 이 뇌를 BBB라는 뇌의 어떤 이 통과막을 갖다 통과를 못한다, 방어막을 통과를 못한다는 의견이 있는데, 두뇌에 대한 효능을 그래서 보니까 실제로는 염산치아민보다 뇌에서 25배, 근육에서 5배나 생리활성도가 증가되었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GSK3라고 하는 어떤 이게 많아지면은 암에도 관련이 되고 비만, 당뇨 이런 것도 관련이 된다, 이렇게 쉽게 보시면 돼요. 신경에도 좋지 않다, 많아지면. 근데 이것을 억제하는 작용을 통해서 타우 인산화를 방지하고 아밀로이드 베타 형성, 이게 치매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하죠. 그리고 이게 형성된 걸 방지하고 아밀로이드 베타가 잘 처리가 되도록 하고 해마의 신경이 잘 재생되도록 함으로써 두뇌에도 효능이 있다고 요새 밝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푸르설티아민, 아로나민으로 유명한 푸르설티아민만이 아니라 벤포티아민도 역시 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좋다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국에 가서 약사님께, 전문가인 약사님께 물어보시고, 특히 동네 약국인 경우 그 지금 환자분에 대해서 상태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깊은 상담을 통해서 어느 게 더 몸에 맞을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직접적으로 이게 더 낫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동네 약사 분들께 가가지고 상담을 하시고요. 피로의 해소는 피로 물질이 잘 배출이 되고 뇌세포가 활성화돼요. 뇌랑 피로가 무슨 관계가 있지? 왜냐면은 피로를 느끼는 게 뇌거든요. 그러니까 뇌에서 피로하다고 느끼지 못하면 우리가 기분이 좋고 몸이 가뿐하다 할 수 있는 게 뇌에서 그렇게 느껴야 돼요. 그러니까 뇌세포가 에너지가 잘 공급이 되어 신경이 살아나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신경과 근육의 기능이 회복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그 푸르설티아민, 벤포티아민 이런 것을 몸에 맞게 잘 공급을 하시면 두뇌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은 동네 약국 약사 친구님들께 문의하시고 구입하세요. 감사합니다.